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연수구가 지난 21일 구청사 2층 유휴공간에 조성한 연수 스튜디오 개소식을 열고 다양하고 신속한 미디어 서비스 제공을 위해 영상 콘텐츠 제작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연수 스튜디오는 다양한 컨셉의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스튜디오A, 1인 미디어 영상 제작이 가능한 스튜디오B, 제작된 영상을 편집하는 편집실, 아이디어 회의 등을 위한 커뮤니티실이 조성되었습니다. 특히 스튜디오 A에는 고화질 카메라를 비롯해 가상 스튜디오 녹화를 위한 크로마키, 자막 확인이 가능한 프롬프터와 강의 자료를 띄워 필기할 수 있는 전자칠판이 함께 설치됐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 연수 스튜디오에서 생활정보 안내 프로그램 촬영, 뉴스 제작, 영상 매뉴얼 제작 등 다양한 형식의 컨텐츠를 직접 만들어 구민과의 새로운 소통 창구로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 연수구는 연수 스튜디오를 통해 완성도 높은 생생한 영상을 제작해 연수구의 구정 소식을 빠르고 널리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연수 스튜디오에서 앞으로 구정 소식과 관련된 영상들이 제작된다고 하셨는데요. 영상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곳에서 제작되는 영상들은 연수구 유튜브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고요. 이 밖에도 연수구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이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연수구에 관심이 있는 구민이시라면 유튜브에서 연수구 검색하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연수 스튜디오가 문을 열면서 연수구의 주민들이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연수구의 소식을 알 수 있을 텐데요. 앞으로 다양한 영상 콘텐츠가 주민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연수구에서 관리 지원하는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지난 16일 연수구청 연수아트홀에서 어린이 급식소 등록시설 약 200여 명의 원장 및 시설장을 대상으로 2023년 원장 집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본 교육은 1부, 2부로 나뉘어 교육이 진행되었으며 1부는 2023년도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사업설명 및 조리실 위생안전관리교육, 2부에서는 단체급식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조리 방법 등을 강의하였습니다. 연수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관내 100인 미만의 영양사 미선임 어린이 급식소의 위생, 영양관리 지원, 조리 종사자 및 관계자 교육을 통한 어린이 급식 안전관리 및 올바른 식습관 형성을 통해 어린이의 건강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연수구 어린이들의 급식 안전관리를 위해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아이들이 올바른 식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번 교육을 통해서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아이들을 보육시설에 맡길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또 어떤 소식이 있었나요?
연수구에서는 위생관리와 생활방역수칙 이행으로 신뢰를 주는 안심식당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일반 휴게 음식점 중 식사류를 제공하는 음식점이며 덜어먹기 실천, 위생적 수저관리, 종사자 마스크 및 위생관리, 영업장 환기 및 소독을 시행하여 주시면 됩니다. 지원 내용은 연 15만원 범위 내 위생물품 지원과 네이버 농림축산식품부 안심식당 지정업소 게시 및 지정현판 제공 등이 있습니다.
네, 연수구 위생정책과로 연락하시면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게 위생도 챙기고 홍보도 하는 다양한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